무선으로 작동할 수 있는 공구의 끝은 과연 어디일까요? 요즘 메이저 브랜드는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된 배터리를 도입해서 기존의 유선 공구들을 무선으로 대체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중량급의 대형 공구들은 무선이 유선의 영역을 침범하기 어려웠던 게 사실이죠. 오늘 보여드릴 녀석은 이걸 진짜 무선으로 만들었다고 하면서 솔직히 잘 믿어지지 않는 제품입니다. 전세계 최고 등급의 브레카 티 이천 에이브이알은 강력한 힘과 가벼운 무게로 정말 많은 현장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죠. 이 녀석은 힐티의 중량급 공구 최상위 등급에 속하면서 고출력을 뒷받침하기 위한 전력 소모도 엄청난 녀석인데요. 네, 다들 설마 설마 하셨을 텐데 그 설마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힐티의 신제품 뉴론 브레이커 티 이천 다시 이십이인데요. 이 녀석은 배터리를 사용하는 무선 타입임에도 힘은 삼십팔 줄로 유선보다 더 강력한 힘을 탑재했다고 하고요. 고출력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배터리의 지속시간도 넉넉하다고 합니다. 유선과 동급의 성능, 그리고 넉넉한 배터리 사용량, 아, 저는 잘 못 믿겠거든요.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바로 유선 제품과 일 대일로 그 성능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가로 세로 일 미터에 폭 십오 센티미터짜리 콘크리트 판을 준비했는데요. 힘부터 비교하기 위해서 같은 시간 동안 최대한 열심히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티 이천 유선으로 파쇄를 해볼 텐데요. 날렵하게 생긴 모양새와는 다르게 시작부터 엄청나게 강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괜히 브레이커들 사이에서 명품으로 불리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바로 알 수 있었는데요. 진짜 거침없이 콘크리트를 부숴 나가는 모습, 아, 함께 확인할 수 있죠. 십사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가 무게중심도 잘 잡혀 있고 에이브이알 기능 덕분에 몸으로 전해지는 진동도 적어서 큰 피로도 없이 아주 쉽게 콘크리트를 부술 수 있었는데요.
아, 이 성능을 무선으로 구현할 수 있다는 게, 네, 이번에는 충전 브레이커 티 이천 다시 이십이로 한번 부숴보겠습니다. 역시나 강력한 성능과 훌륭한 진동 감쇄 능력으로 편안하게 브레이킹을 할 수 있었는데요. 깨낸 양이 유선의 이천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유선으로 시작했던 가장자리 부분이 더 쉽게 부서져 나간다는 것을 감안하면 충전 브레이커의 성능이 유선에 가깝거나 오히려 더 좋은 것 아닌가 싶죠. 실제로 작업하면서도 유선보다 무선을 사용할 때 콘크리트가 아주 조금 더 물러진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요. 이건 아주 미세한 삼 줄의 힘 차이였던 것 같고요. 기본 베어툴 무게가 십칠 점 사 킬로그램이고 십이 암페어의 배터리 두 개를 끼우면 이십 킬로그램에 가까운 무게를 자랑하다 보니 오히려 유선이 좀 더 쉽고 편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지만 어, 생각보다 오히려 선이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브레이커에 손상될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서 무선에서 오는 편안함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이미 티 육십 다시 이십이 해머드릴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무선 집진기와 집진 액세서리를 같이 이용하면 먼지 없는 쾌적한 브레이킹도 가능했는데요. 아, 집진할 때랑 안 할 때 너무 큰 차이가 나죠. 브이씨 텐은 바닥에 내려놓고 사용할 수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등에 메고 작업한다면 까내는 위치에 따라 집진기를 옮길 필요 없이 완벽하게 무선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 수도 있죠. 힐티에 의하면 티 이천은 최대 이십 센티미터의 콘크리트까지 파쇄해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증명을 안 해볼 수 없겠죠. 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콘크리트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통 콘크리트가 어, 이게 진짜 깨기 어려운 두께거든요. 깨느라 애 좀 먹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걱정은 온데간데 없이 원활히 파쇄되는 모습 함께 보셨는데요.
심지어 치즐이 콘크리트에 꽉 끼었음에도 끝까지 뚫고 들어가면서 결국엔 관통으로 파쇄하는 모습. 아, 이런 부분은 정말 인상적인데요. 이게 진짜로 충전의 힘인지 다시 한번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와, 좋다. 이 정도면 이 녀석의 파괴력에는 더 이상 의문을 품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힘은 충분히 증명한 것 같지만 우리의 궁금증 하나 더 남아있죠. 배터리의 지속시간은 얼마나 될 것인가? 아무리 힘이 세다고 하더라도 몇 분 사용하지 못하고 배터리가 금세 닳아버린다면 바쁜 작업 현장에서는 차라리 유선을 사용하는 게 훨씬 나을 텐데요. 충전기에서 불이 막 꺼진 완충된 배터리들을 사용해서 지속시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콘크리트 두께는 십오 센티미터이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월 최고의 폭염 날씨에 방금 전까지 지속적인 브레이킹 테스트를 진행한 상황이었음에도 현재까지는 이 녀석 성능 저하 없이 아주 훌륭한 브레이킹 성능을 유지하고 있는 것 볼 수 있는데요. 와, 이거 진짜 세네. 아직은 충분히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와, 한 판은 아주 가볍게 십 분도 안 돼서 부숴냈습니다. 역시나 사용한 배터리는 두 칸밖에 안 되고요. 이거 윗부분만 살짝 부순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완전히 다 부서졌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드리고요. 쉴 새 없이 새로운 콘크리트 바로 연이어 부숴 보겠습니다. 햇볕이 너무 쨍쨍할 때 작업하느라 저는 힘이 거의 다 빠진 것 같은데 이 녀석은 여전히 괴물 같은 브레이킹 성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진동 감쇄 장치 덕분에 몸으로 전해지는 충격은 정말 적었지만 그럼에도 이 땡볕에 뿌레카지를 한다는 것은 제 체력을 한계치까지 몰아붙이는 일이었는데요.
아, 이제 도저히 못하겠다 싶었는데 하, 이 녀석도 딱 멈췄습니다. 두 번째 콘크리트 판을 거의 다 파쇄하고 멈춘 것 같죠. 아, 이 녀석 한계 테스트 해보려다가 제 한계를 먼저 본 것 같은데요. 이십 분에 달하는 지속시간도 인상적이었지만 그 지속시간 동안 파워가 줄어든다는 느낌 없이 끝까지 지속되던 출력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확실히 사람의 체력보다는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아, 이 녀석 도대체 어떻게 설계를 했길래 이렇게 장시간 연속으로 엄청난 고출력을 배터리에서 뽑아줄 수 있는 건지 뉴론 플랫폼의 장점 분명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면 현장에서 확실히 인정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녀석의 성능을 극대화시켜주는 액세서리에 대한 이야기도 몇 가지 추가하자면, 집진 액세서리는 특히 실내에서 작업할 때 두 번 얘기하면 잔소리일 만큼 너무나 필요한 액세서리가 아닌가 라고 생각했고요. 티 이천 다시 이십이 전용으로 만들어진 이 이동식 거치대는 이 녀석의 기동성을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해줄 만한 아이템이 될 수 있겠죠. 중량급 브레이킹에 딱 맞게 특수 디자인된 치즐들 또한 이 녀석의 브레이킹 성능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힐티만의 최적화 액세서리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상상만 해왔던 말도 안 되는 충전 공구의 출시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동시에 직접 테스트를 통한 성능 검증까지 진행해 봤는데요. 충전이 이런 성능을 낸다는 건 거의 꿈에 그리던 정도 아닐까요? 다시 한번 테스트했던 걸 생각해보면 역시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다들 아시죠? 오늘의 나눔 이벤트는 힐티의 안전모와 보안경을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이상 잼툴의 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